찌찌 커진다는 그 알약 찐찐찐 찐후기 가져왔어요. 당연히 내돈내산이고 가려도 뭔지 아시죠? 우선 저는 사월 십삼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딱 한 달간 먹으려고 했는데 중간에 부작용이 좀 심해져서 오 일을 못 채운 팔 일까지만 복용했어요. 부작용은 관자놀이, 턱, 목 등에 엄청 딱딱한 뾰루지랑 좁쌀 여드름이 존나게 났어요. 여기 안 나올 수가 없어. 이게 먹기 전이거든요. 양호했죠? 이게 뭐야? 근데 이건 이 제품만의 문제는 아니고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거나 생리할 때 뾰루지가 막 나거나 원래 개복치 피부 트러블 체질이라면 이런 호르몬 관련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먹으면 생길 수 있는 반응이라고 해요. 제가 야즈 중단했을 때도 비슷한 경험을 했는데 이번엔 너무 심해서 끝까지 못 먹었어요. 쏘리. 자, 가장 중요한 before after는 후기 보면 뽕브라한 것 같길래 전 그냥 브라 없이 니플 패치만 하고 찍었어요. 잘했죠? 그럼 이게 사월 십삼일이고 이게 오월 십삼일이에요. 차이 느껴지세요? 더 정확하게 치수로 보면 먹기 전에 몸무게 사십육 점 삼팔 킬로그램에 밑둘레 칠십, 쭈둘레 팔십오가 나왔고 먹은 후엔 몸무게 사십육 점 사삼 킬로그램에 밑둘레 육십팔, 쭈둘레 팔십삼이 나왔어요. 이상하게 갈비뼈가 줄어들었는데 뭐 암튼 비율상으로는 일 센티미터도 안 커졌어요. 근데 아무래도 중도 하차한 거라 애매해서 꾸준히 먹고 있다는 친구의 친구에게 물어봤는데 효과가 있대요. 근데 광고처럼 음 빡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생리할 때 커지는 그 정도라고 해요. 뭐 약간의 볼륨감을 원해서 먹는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한 달에 오만 원 사지 말란 뜻은 아니에요. 저 지금 되게 조심스러워요. 제 후기는 꼭 참고만 해주시고 도움이 됐다면 또 찾아주세요.